너무 좋잖아. 아, 진짜 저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예쁘죠? 우와, 안개가 꼈어. 너무 이뻐요. 밖에 한번 나가봐야겠다. 우와, 너무 이쁘잖아. 이거 어떡해. 온 세상이 하얘. 여기 지금 안개가 푹 껴서 너무 멋있어요. 아, 근데 다행히 날도 안 추워. 와, 진짜 여기 너무 좋아요. 멋있어. 장박 캠핑을 여기를 이 캠핑장으로 정한 건 너무 잘한 것 같아. 탁월한 선택이었어. 너무 멋있어. 꼭 그 겨울왕국 거기를 지금 걷는 <laughs> 그런 기분이에요. 느낌. 그리고 지금 저하고 저 반대편에 한 팀 계시고 이쪽 라인은 저희 두, 두 팀밖에 없어요. 저 포함해서. 지금 여기 발자국도 <laughs> 여기 보니까 고양이, 고양이들 발자국 빼고 제 발자국만 남습니다. 와, 완전 내 세상 같아. <laughs> 어, 너무 좋아. 와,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뛰어보겠어요. 이 나이에. 여기니까 이렇게 뛰어보는 거지. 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아, 아, 진짜 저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오늘 벌써 집 나온 지 삼 일차 되는 날입니다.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요? 벌써 삼 일차야. 저 장박한다고, <laughs> 미니 장박. 장박한다고 지금 삼 박 사 일 나왔는데 오늘 벌써 마지막, 아니구나. 내일이 마지막 날이구나. 아, 벌써 삼 일차예요. 너무 시간 좀 잡고 싶어. 아, 맘 같아서는 하루나 이틀 더 하고 싶어요, 여기 진짜. 음, 세상에. 아침은 그냥 어저께 너무 <laughs> 저녁에 밥을 많이 먹어서 배가 많이 안 고파서 과일만 먹으려고 했는데, 어머, 딸기가 지금 <laughs> 얼었어요. 딸기가 얼었다가 지금 녹아서 이래. 음. 이거 모나카 어저께 먹고 남은 거인데 이거 구워 먹어야 돼. 될란가? 어, 그래도 맛있게 잘 될 것 같죠? 안에는 고구마 앙금이 지금 다 이렇게 녹고 있고, 헉, 바삭바삭하게 봐봐, 구워졌어요. 음, 바삭해요. 지금 구워서 먹으니까. 아, 근데 달아요. 많이 달아요. 우동, <laughs> 우동을 넣어서 먹으려고요. 콧노래가 절로 나와. 김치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어, 왜 이렇게 많아? 또 우동면이 이게 일 인분이 아닌가 봐. <laughs> 어우, 왜 이래? 그냥 닦긴 뭘 닦아. 그냥 먹어.
겨울에는 진짜 어묵이 최고야. 보라색을 좋아하잖아요, 라벤더. 그래서 다 보라색이야. 어때요? 색깔이 이렇게 나왔어. <laughs> 다 됐습니다. 어때요? 너무 이쁘죠? 여기가 이제 카트레이스장. 어저께 돌았던 코스하고 다르게 여기 이제 이쪽 다른 길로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여기는 연천 재인폭포 오토 캠핑장입니다. 와, 겨울에는 진짜 난로 하나면은 온갖 군입거리를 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구워 먹는 거는. 먹어봅시다. 와, 근데 너무 뜨거워.
Cold never bothered me anyway.
오늘이 벌써 <laughs> 마지막 날이에요. 삼 일째. 제가 그 겨울에 장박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 이제 미니 장박이라고 해야 되겠죠? <laughs> 삼 박 사 일 이제 하러 왔는데 시간이 순삭이에요. 진짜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 그래서 아, 하루 더 있고 싶은데 또 다음을 또 기약을 해야 되니까 내일 이제 짐을 철수를 하고 이제 가는데, 와, 요번에 여기 너무 지금 캠핑장도 너무 좋고 너무 좋은 곳에 왔어요. 캠핑도 그렇고 차박도 그렇고 오면은 항상 다음에는 어디에 가지? 그거를 계속 설계? 어, 목표를 세우는 것 같아. 계속. 왜냐면 가고 싶은 곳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음. 아, 근데 이제 오후 되니까 이제 추워진다.
모자를 <laughs> 써야겠어요. 모자를 쓰고, 모자를 쓰고, 이 모자 하나만 써도 되게 따뜻하거든. <laughs> 아이고, 장갑 탄다. 고구마가 얘가 얼었잖아요. 이게 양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음, 밥 냄새 너무 좋아요. 고구마 밥 어, 진짜 맛있게 잘 돼가고 있어요. 개 짖는 소리가 들려. 마지막으로 이제 맥주로 한 잔 마시면서 <laughs> 제로 맥주지만 한 잔 마시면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지 않았어요 지금? 제가 항상 그 전에도 이렇게 캠핑 오고 그러면은 짐이 많잖아요.
어, 소이사님.
그리고 이번에 제가 또 삼박한다고 또 짐이 많은데 제가 미리 해요.
어, 기막힐 시간이었는데.
왜냐면 캠핑장은 퇴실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압박이 <laughs> 있어가지고 또 제가 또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니까 막 아침 일찍 서둘러야 돼.
아.
막 정리하려면 또 가뜩이나 짐도 많은데, 그래가지고 아까 미리 내일 아침에 <laughs> 먹을 것만 빼놓고 그냥 미리 다 정리를 해서 지금 넣어놨어요. <laughs> 화롯대도 아까 정리해가지고 재 갖다 버리고 다 화롯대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옷도 다 싸놓고, 또 내일은 이제 안에 있는 거하고 요것만 정리하면 돼요. <laughs>
얼마나 큰 행운인지. 그런 친구 두고 가면 오히려 제가 손해잖아요.
아, 그리고 내일 아침에 기온이 몇 도인 줄 아세요?
간임직과 상의해보겠습니다. 셰프님이 추천하시는 직원인데 거절하진 않을 겁니다.
아까 일기예보를 봤는데 지금이 육 점 육 도거든요.
좋으시겠어요. 그런 직원 참 귀한데.
근데 내일 아침에 영하 십이 도.
손발이 잘 맞는 직원이라.
오늘, 오늘은 영하 사 도였고 아침에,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에 영하 십이 도였거든요. 와, 어제 아침처럼 또 내일도 그 아침 추울 것 같아요.
아, 셰프 혼자 일하기도
이제 잠자리에 들어왔고요. 아, 따뜻해 이너 텐트 안에. 어, 지금 여기 이제 이와타니를 놓고 <laughs> 혹시 이제 온풍기까지 제가 틀고 있어요. 이거 이제 오백 와트짜리 툴콘. 그리고 여기 이제 십이 볼트 전기장판을 이제 해놔가지고 되게 따시게 잘 수 있어요. 굿나잇. 지금 이제 아침인데 <clears throat> 영하 십이 점 이 도예요. 어우, 진짜 확실히 여기 북쪽 지방이라 그런가 춥긴 추워요. <laughs> 누가 그런다죠? 추운데 왜 밖에 나가서 고생이냐고. <laughs> 아, 근데 추워도 재밌는 걸 어떻게 해요? 그쵸? 양념장을 살짝만 이렇게 발라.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연속 과속에 주의하세요.
전 지금, 음, 재인폭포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재인폭포의 전설이 있는데요. 어, 읽다 보니까 너무 슬픈 내용이에요. 음, 가보자. 와, 여기는 이제 출렁다리예요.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아. 네.
여기는 지질 명소인
우와. 어, 저기 그대로 얼어버린 것 봐. 음.